교수님께서 주로 저 장기 실종 사건을 좀 담당을 하셨다고요.
예. 30년 이상 된 건들을 많이 찾아, 예.
30년이요?
그거 어떻게?
그걸 어떻게?
좀 무모해야 됩니다.
아,
일단 뭐 머리로 생각하고 하면 못 나가거든요.
아, 예, 그렇죠.
아, 네.
현장을 나가봐야 되거든요. 제가 갔던 게 뭐 강원도 산골 마을, 폐가, 움막, 또 기도원, 염전 뭐 다 가봤죠.
예.
그런데 많이 전국을 많이 돌아다녔다고 보시면 되죠. 여기에 사시는 분이세요?
네.
아, 산지 오래되셨어요?
예.
아, 저희가 다름이 아니라 혹시 모르세요?
예. 이 집에 할머니도 오래 사셨어요.
아, 그래요?
근데.
올라갈 때 못 본 꽃, 내려올 때 보았네. 자꾸 들여다보면 안 보이는 게 뭐가 보여요.
아,
아,
이 관계, 사람과의 관계, 사건 관계가 보이기 때문에 그게 단서더라고요.
그 실종자분들을 찾기 위해서 편지도 많이 쓰신다고 그래요.
이제 사연을 가지고 편지, 사람을 찾는데 편지를 제가 13년도에 13만여 통 썼다고 그러더라고요. 많게 보낼 때는 3,500에 4,000통도 보내거든요, 일주일에. 할 거 있는 건 다 해야 되잖아요. 근데
그러다 보니까 교수님 별명이 불나방이었다고.
예.
불나방.
예.
원래 불나방은 막 불 보면 막 뛰어들잖아요.
그죠, 그죠, 그죠.
그냥 뛰어들죠.
<laughs> 매일 출근할 때 마음이 뭐였냐면 나 오늘 옷 벗는다.
아,
오늘 내가 뭐 조직의 마지막이 되더라도 내가 하고 싶은 거 하자. 이게 맞는 거다 하고 늘 그런 마음으로 이제 막 뛰어들다 보니까 불나방이라고 하더라고요.
사실 적당히 하게 되면 나야 편할 수 있겠지만 적당히 하다 보면은 이 진짜 실종 가족분들은 얼마나 애가 타시겠어요.
그쵸.
제가 이제 5년 정도 수사를 계속 하거든요. 이렇게 계속 추적을 하고 분석을 하고 끝까지 갑니다.
네.
5년이 지나니까 지치더라고요.
아, 지치겠죠.
앞이 안 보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전화를 했죠. 어머님, 도저히 나 못 찾겠어요. 이제는 5년도 됐고 포기하면 안 돼요. 나도 힘들어서 안 되겠어요. 했더니 그 어머님이 막 우시더니 그러는 거예요. 형사님, 내가 살아있는데 어떻게 포기할 수 있어요. 그 얘기하고 우시는데 제가 그 순간 너무 미안한 거예요. 그래서 못 찾겠다, 포기한다는 말은 그날 이후로 안 했어요. 그분들 가정을 보면 뭐 아이를 잃어버리고 거의 뭐 풍비박산이 되고요.
또 직장도 그만두고 또 심지어는 평생 뭐 전국을 돌아다니는 분도 많이 계시고 하기 때문에 그렇죠. 그분들의 아픔은 뭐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
전 그날 이후로 시간이 멈춰 있어요. 모든 생각들, 생활들.
아이를 잃어버린 것 동시에 부모님이 이성을 상실할 정도. 그러니까 뭘 해야 될지 몰라요. 그냥 막 소리를 지르고 헤매고 힘들어하고 그렇죠. 그러니까 대부분 아이를 잃어버린 부모는 그 시점에 머물러 있어요. 뭐 50년이 되든 60년이 되든 그 시점에 머물러서 늘 아이를 그리워하고 그 아이를 바라보는 게 마음이 아프게 만들죠.